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숨소리 나와 있죠. 여기서 왜 그러냐? 미옥이 때문에 그립죠. 그리고 엄마에 대한 외로움도 돼요. 그죠? 그리고 엄마가 자신 때문에 나의 엄마가 집을 나갔다고 생각해서 미안해하고 이런 상황이 답답한 거죠. 그래서 아저씨하고 내가 왜 한숨을 쉬었는지 그런 것도 잘 보시면 되고요. 우리 할아버지가 동북 최고의 포수였는데 너 그거 알간? 한 번 산에 들어가면 열흘이고 보름이고 산에서 묵어나온 내려올 때는 포획한 사람 한 집 메고 와서는 온대 사람에 나눠줘 버리고 하셨다는구나. 사냥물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가족 얘기를 해요. 우리 외삼촌 말이지. 외삼촌은 함자가 영자 봉자야. 영봉이 삼촌이 신의주 어디 살았더가? 그지? 왜 그렇게 됐냐면 막내 이모가 먹을 게 없어 죽지 않았간 바람펴 흙을 파먹다 말이지. 외삼촌은 분연히 화가 나서 강 건너로 건너갔다 하고서 떠났어. 자, 우리 외삼촌도 참 그랬단 말이에요. 자, 여기 부분 정리해볼게요. 아저씨가 얘 가족 얘기했었어. 자, 그러면 일단 아저씨가 뭐라 그랬어? 그지? 포수란 말이야. 사냥물 나눠주고 막내 이모는 죽었어요. 먹을 게 없어서. 그러고 나서 그 일이 순으로 강 건너로 떠났죠. 가족들이 어땠다? 굉장히 고생스럽게 살았다. 자, 그리고 이런 가족들을 어떻게 한다? 그리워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나는 깜빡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낯익은 소리. 자, 엄마가 온 거예요. 똑같이 달그락거려도 부드러운 달그락거림. 그것은 바로 그 엄마가 왔다는 소리입니다. 나는 부엌문을 열고 슬며시 부엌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피자 쑥스러워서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엄마가 돌아왔으니 행복한 아침임이 틀림없습니다. 자, 엄마가 돌아왔죠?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안도감이 들고 행복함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마침 아버지가 아침 일을 마치고 마당으로 들어서면서 현님도 참 하시는 겁니다. 자, 아저씨의 말투 또 모모도 참은 아저씨 말투거든요. 자, 아저씨 말투를 닮아가는 모양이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왜요, 아버지? 아, 글쎄 가실 거면 정식으로 아침이라도 드시고 할 일이지. 부득불 새벽차를 타야 한다고서는 결국 떠나셨잖니. 아저씨가 가셨다고요? 그럼 참 구. 나는 엄마를 들여다봤습니다. 시원한 표정일까? 섭섭한 표정일까? 궁금해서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내가 막 역에 들어서니까 시숙님이 개찰구를 빠져나가고 있지 뭐예요. 시숙님도 참! 라고 얘기했습니다. 나는 엄마에게 끝내 왜 나갔냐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피차 쑥스러울 거 아닌가. 자, 어른스러운 모습, 엄마를 배려하는 거죠. 그래서 아저씨 말투를 닮아가요. 뭐뭐도 참 이라는 말을 무의식적으로 따라하고요. 심지어 거리가 그쵸, 가까워졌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왜 그만큼 아저씨와 함께 했던 것이 익숙해져 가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마지막 부분 아주 중요한 부분들 많이 있으니까 잘 볼게요. 나는 이제 곧 고등학생이 된다. 자, 시간이 흘렀어요. 중학교 3년을 돌아봅니다. 그중 잊을 수 없는 사람이나 사건이 무엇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 단연 미옥이가 떠오른대요. 나는 언젠가 미옥이 때문에 지금처럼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굵은 눈물을 흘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은 왜 눈물이 나지 않을까?
나의 외로움에 눈물을 흘리지 않아요. 내가 큰 걸까? 내 마음이 변한 걸까? 아니면 알 수 없는 일이다. 아버지 말씀만 나타나 알려고 하지 않아도 언젠가 저절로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자, 사건이라면 물론 부부싸움으로 인한 어머니 가출건일 거다. 그때 일가라는 사람이 있었지. 중국에서 온 아저씨, 나의 당수. 나는 왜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걸까? 그 사람이 기억한 게 아니야. 갑자기 생각난 거야. 내가 아저씨를 잃었다면 지금 이 순간 왜 그래 생각하고 눈물이 난단 말인가 라고 했어요. 지금 아저씨 때문에 눈물을 흘린 거야. 이 눈물은 누구야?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해서 눈물이 흘린 거야. 요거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저씨가 밥을 먹으면서 나는 아저씨한테 물었어요. 아버지한테. 아버지 일가라는 분이요. 누구? 라고 했어요. 저 뭐야? 제대로 기억을 못해. 그지? 아저씨를 기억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아저씨도 이 일가를 진심으로 대했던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지? 그런 것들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죠? 글쎄다 워낙 형님들이 많아서 그 형님 말이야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여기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아버지 역시 아저씨를 형식적으로 대접하는 거다 라는 거. 요거 중요합니다. 이제 일가의 의미가 사라지고 있는 현대사회의 모습이 여기 부분에 나타나죠. 굉장히 중요한 파트예요. 자, 오리무중 한자성어 기억할게요. 어디 있는지 모르는 얘기죠. 이 세상 사촌 아닌 사람이 어디 있니? 갈수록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나야말로 왜 새삼스럽게 그 아저씨를 궁금해하는 걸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정말 크기는 큰 것일까? 이제야말로 누군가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것을 보니 말이다. 고생님이 그랬어요. 내가 내 외로움 때문에 울 때는 아직 그가 덜 컸다는 증거고 나와 상관없는 남의 외로움 때문에 울 수 있다면 이미 그가 컸다는 걸 의미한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나는 어린아이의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어린애가 아니에요. 왜? 나는 이제 미옥이 때문에 울지 않아요. 누구 때문에 울어요? 아저씨 때문에 울어요. 왜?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할 수 있는 나이가 됐다는 얘기죠. 선생님이 그 말을 할 때 무슨 뜻인지 정말 몰랐어요. 그러나 나는 어둠 속에서 벽에 기대하고 앉아있을 때 알게 됐습니다. 작년 이맘때 나는 미옥이 때문에 울었어요. 그러나 지금 나는 나의 일과 나의 당숙 때문에 울고 있는 나를 종종 발견합니다. 그죠? 미옥이를 생각할 때 울 때는 미옥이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게 원통해서 울었던 것임을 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눈물은 왜 우는 걸까? 나중에 저절로 알아지는 눈물일까? 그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의 외로움이 이제사. 자, 여기 다시 위로 올려볼게요.
어떤 한 사람의 외로움이 이제서 내게로 전해져 왔다는 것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는 건 누굽니까? 아저씨죠. 나의 당숙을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여기 별표 3개. 만약에 서술형이 나온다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자, 일가의 의미, 그렇죠. 반어적 표현이에요. 자, 뭘 비판한 겁니까? 현대사회에서 일가의 의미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퇴색되어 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 보시면 29번. 자, 현대사회에서 일가, 친척, 적의 의미가 퇴색되어 가는 현실을 비판한다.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거고요. 일가 대접을 안 해줬기 때문에 반어라는 거예요. 자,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다. 자, 뭐로를 비교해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때문에 울었다는 거야? 미옥이 때문에 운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뭐에서는, 그죠? 미옥이와 끝종이 났다. 끝종이 났다는 자신의 외로움 때문에 울었고, 그 다음에 러에서는, 그쵸? 뭐야? 다른 사람, 그지? 아, 자신이 아닌 아저씨의 외로움에 공감해서 울었기, 눈물을 흘렸죠? 핵심은 이겁니다. 이것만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쓸 수 있으면 돼요. 자신이 아닌 아저씨 외로움에 공감해서 눈물을 흘렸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지금 뭐냐면 서술자가 누구예요? 그죠? 어린 청소년이에요. 그죠? 여러분들과 비슷한 나이인 사람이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중요한 거, 서술자로 설정한 이유. 일단은 현대사회에 뭐를 비판하는 거냐면 현대사회를 간접적으로, 자, 이게 중요합니다. 직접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거거든요. 간접적으로 비판하고요. 자, 공감, 반성을 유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의 외로움, 일가의 의미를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나란 인물을 통해서 이런 일가의 의미가 퇴색되어 가고 있는 현대사회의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무조건 또 시험에 나오겠죠. 별표입니다. 알겠죠? 전체적으로 소설이 좀 길지만 어려운 소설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읽어보면서 필기하고 빈칸 채우면서 중요한 내용들 다시 한번 잘 봐주시고요. 선생님이 학원에 와서 중요한 포인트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